안녕하세요. 체리체리 체리입니다. 이번에 배울 튜토리얼 영상은
짐살라빔 짐 짐살라빔 짐 짐살라빔 짐 짐.
레드벨벳의 짐살라빔! 안무는 거울 모드이며 분량은 완곡이니 참고해주시고요. 그럼 바로 짐살라빔 튜토리얼 시작해볼까요? 짐살라빔 처음부터 시작해볼게요. 손허리를 하고 오른 무릎을 구부린 채로 고개 숙이고 있다가 one, two, three, four and에 뚠뚠 소리가 나오는데 거기 맞춰서 고개를 두 번에 걸쳐서 하나, 둘 하고 들어줄 거예요. 카운터에 맞춰서 해볼게요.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에 무릎 체인지하면서 three. 손등 보이게끔 해주시고 그대로 손바닥 안으로 말아서 올려요. four and 두 번 말고 바로 내려옵니다. five, six, seven, eight. And 일어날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새끼손가락부터 손 말면서 one, two, three, four. 말았죠? 그럼 이제 앞으로 올 건데 그때도 새끼손가락부터 손을 말아줄 거예요. 이때 짐살라빔 소리가 나오고 오른발부터 five, six, seven, eight.
Woo! <laughs> Are you ready for this? Zimzalabim!
이제 손을 eight에 모으자마자 바로 들어줄 거예요. one, two. 그때 턱도 약간 들고 있는데 three에 턱을 내리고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무릎, 분, eight. 요게 아마 노래에 맞춰서 하나하나에 맞춰가지고 한 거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무릎. 와서 이제 위로 향하고 있던 손끝을 아래로 내리면서 왼무릎부터 구부립니다. 구부립니다. one, 빠르게 two and 두 번 그대로 올릴게요. three. 지금 밑에 보고 있어요. 다시 올리면서 four and 가슴 up five and six, seven, eight.
I'm gonna gonna gonna
가사 들어갈게요. 지금 요 손은 옆 사람 어깨에 손 걸치고 있는 거. 왼손 시작. One, two and three. 고개 밑으로 five, six, seven 모았다가 one, 손끝이 위로 향하게끔 two, three 머리 쪽에서 손 모았다가 엉덩이 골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려줄게요. four 내립니다. five, six, seven, eight.
I'm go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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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지치지 마. 늘 바라바라바라봤자 꿈이 아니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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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음 파트 이동을 했으면은 바로 one, two, three 오른손으로 두 번 땀땀. 바로 왼손을 쓸게요. five, six, seven, eight 자리 이동하고 one, two, three, four. 자, 이제 오른손으로 머리, 왼손으로 허리 짚고 점프를 하는데 엉덩이를 오른쪽에서 밑으로 왼쪽 약간 훑어서 올린다는 느낌으로 돌려, 돌려줄게요. five, six, seven, eight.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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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진짜 네 맘을 봐. 널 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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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신나는 하루 만들어볼까?
다음 파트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주먹 쥐면서 왼쪽 보면서 거꾸로 웨이브 three, four에 손 내리고요. 그 다음 골반 왼쪽으로 U자로 돌려줄게요. five, six, 위로 eight.
뜯어볼까? 내 무너지고 위로 걱정은 모두 던져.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하야.
eight 점프하면서 가슴 up 시키듯이 위로 올려줄게요. one, two and three. 두 번 하고 four, 한 번 더. five, six, seven 점프하면서 손 모아줍니다. eight and 지금 오른 무릎을 약간 이렇게 살짝 걸치고 있는데 얘를 골반을 오른 골반 up 하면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이렇게 비벼주세요. 그때 손도 이제 크로스 돼 있던 손을 벌려주고 모아주고 벌려주고 모아주고 벌려주고.
모아주고 그 다음에 내려줍니다. 해볼게요. seven, eight 같이 one and two and three, four 정리. 자리 이동 five and six 포즈 eight.
입술에 피어나는 주문에 너를 맡겨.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자, 이제 후렴인데요. 이제 손을 모아주시고 오른손, 오른손 쪽으로 밀어줄 거예요. 그때 골반도 같이 one, two 돌아올 때도 살짝 약간 탕탕 하시게끔 골반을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거든요. 한 번에 힘을 딱 순간적으로 줘서 약간 덜컹거리는 느낌이 나게 셋, 넷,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의 손 위로 해주시고 손 밖으로 해서 말아줄게요. seven, eight. 와서 이제 손목을 오른손목을 안쪽으로 꺾고 왼손목도 뒤로 보낼 건데 같이 안으로 꺾어주는데 이때 왼손목이 손등이 보이게끔 오른손은 손바닥이 보이게끔 요 모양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잘 보이게끔 좀 많이 옆으로 서서 해볼게요. 자, 일단 오른손부터 하고 이제 얘를 제 저어주는데 계속 이렇게 손 모양을 바꿔주시면 돼요. 이제 또 왼손이 손등, 오른손이 손바닥. 또 바꿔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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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들어가 볼게요. 자, 그때 오른손부터 출발하는데 왼발이 one, 바꿔줄게요. two, 다시 이제 오른발 three, four, 왼발 five, six 이렇게 왔다 갔다를 세 번 해주는데 그때 포인트가 고개를 살짝 턱을 들었다 놨다 해줘야 되거든요. 그럼 일단 처음부터 해보면은 one, 턱 내리고 two, 턱 들고 three, four, five, six 세 번 왔죠? 그럼 이제 가슴 손 밑으로 쓸면서 seven, eight.
짐살라빔 짐 짐살라빔 짐 짐살라빔 짐 짐 짐살라빔 짐 짐살라빔 짐 짐살라빔 짐 짐.
자, 자리 이동을 했으면은 이제 무릎을 뒤꿈치를 들고 무릎을 약간 바깥쪽으로 벌려줄 거예요. 계속 벌렸다 놓았다 벌렸다 놓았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주시면 되고, 손은 처음에 one, 오른손, 왼손 오른쪽으로 하나, 왼쪽, 그 다음 그대로 손목을 꺾어서 하나, 둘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럼 계속 손 모양이 하나 바뀔 때마다 무릎을 바깥으로 이제 모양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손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One and two 옆으로 three and four 이제 동그랗게 five, six 이제 오른발 왼발 정리할게요. And seven, eight 골반 살짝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 오른쪽부터 골반 up, 왼쪽 up, 오른발 up, up 요렇게 해주시는데 손은 또 오른손이 위로 먼저 크로스, 크로스. 요거를 위에서 한 번, 가운데서 한 번. 그 다음 손을 손 팔꿈치를 꺾어서 오른손 위로 왼손 위로 해주시면 돼요. 그때 골반이랑 같이 해볼게요. 시작! one and two 밑으로 three and 팔꿈치 five and six 정리 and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 어머 어머 어머
이 절 들어가겠습니다. seven, eight 주먹 쥐고 one, two and three 머리 앞으로 가면서 five, six 옆 사람 손 어깨 올리고 seven, eight 발 정리하고요. 그 다음 골반을 오른쪽으로 one, 가운데 two 약간 위로 and 왼쪽 이거를 오 가운데 왼 one, two and 그대로 세로로 엉덩이 돌리기 할게요. three, four 두 번 돌리고 five, six 자리 이동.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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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짝 웃는 널 봐. 너무너무너무 깜짝 놀랐지만 그게 바로 너야.
자리 이동을 왔으면 이제 파트가 change예요. 이제 무릎을 안으로 구부리면서 두 번 이제 포즈 잡으면서 one, two, and three, four 점프 five, six 이제 내리는데 그냥 손은 그냥 팔랑팔랑하게 내려주시면 돼요. 이때 다리도 다시 어깨 넓이로 벌려줄게요. five, six, seven, eight 왔으면은 오른손부터 손목을 안으로 꺾어주면서 이제 반대인 오른손 할 때 왼쪽 골반을 up 시킬게요. one 한번 해볼게요. 시작! one 오른쪽 왼쪽 three, four 한 번 더 five and six 이제 물 튀기는 손 모양 하면서 seven, eight.
바로 너야. 주문을 외는 순간 누구든 행복해져. 나나나나 나나나나나야.
자, 이제 주먹 그대로 쥐고 오른쪽부터 이제 하나 둘 이렇게 점프를 할 건데 single single double 해볼게요. 오른쪽 셋, 넷, one, two, three, four 손 내리면서 한 번 더 five, six, seven, eight. And 이제 엉덩이 왼쪽으로 보내면서 오른손만 내리고 one, two, 두 손 그대로 손목을 위쪽으로 three, four 올려줬어요. 그럼 이제 새끼손가락부터 다시 펴서 접으면서 내릴게요. 그때 왼쪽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오른발 먼저 five, six, seven, eight.
틀에 박힌 세상 속에서 길들여진 너 매일 마냥 덤덤 날 따라 해봐. 뭐더 필요해?
이렇게 왼쪽으로 이동했으면 다시 발을 오엔 정리를 하면서 그냥 손으로 그냥 잡아줄게요. 원, 이제 그냥 제스처예요. 투, 제스처. five, six, seven, eight 왔으면은 요때 그냥 자리 이동하는 거라서 어, 굳이 막 옆으로 간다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냥 제스처만 해주시면 되고, 다음 파트가 이제 손 검지 쥐고 콩 콩 하면서 up up 시킬 거예요. one and 옆으로 two, 다시 콩콩 손 모으면서 three, four 골반 밑으로 오른쪽 up 하면서 and five and six 제스처.
Hey girls, you ready? 너 몰래 자취를 감춘 꿈을 찾아서 달려볼까? 함께
seven, eight 옆으로 나올게요. one, two, three, four 머리 오른발부터 five, six, seven 이제 오른발 나가면서 왼쪽에 어깨에 손 댄다 생각하고 eight and 다시 발 정리 one, two, three, four 머리 둘, seven, eight 하면서 손 모아주세요.
함께 새로운 목소리로 마음껏 외쳐 모두 잊고.
자, 그러면은 일 절이랑 똑같은 바로 짐살라빔 후렴 들어와요. 시작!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위로 seven, eight. 오른손 왼발부터 one, 턱 당기고 two, three, four, five, six 와서 밑으로 seven, eight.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
무릎 바깥으로 이제 오른손부터 똑같이 할게요. 시작! one and two, 옆으로 three and four, 손 five and six, 정리 seven, eight, 오른쪽 골반 up, one, two, 손 가운데로 three, 팔꿈치 접고 five and six까지 왔으면은 스의 점프 seven, eight.
Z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
자, 이제 다시 점프를 하면서 one, 손을 밑으로 해주세요. one, two 정리하고 앞으로 오른발부터 달리기 하듯이 나갈 거예요. three, four, and 손 옆으로 펴면서 five, 주먹 seven, eight 와서 one and two and 두 번 치고 손 머리 위로 돌리면서 뒤로 돌리면 돼요. three, four 와서 오른 무릎부터 five and six, seven, eight. 이 부분은 이제 댄스 타임이라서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five, six, 어, 짐살라빔 여기부터 쭉 카운터로 연결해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점 seven, 바로 점프. one, two, 오른발, 왼발, five, six, seven, eight, 골반 one and two and 옆으로 four, 오, 왼, 오, seven, eight. 옆 사람한테 이제 손을 어깨에 걸친다 생각하고 골반 이제 one, 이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을 그냥 U자로 돌린다 생각할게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와서 이제 왼손 방향 쪽으로 오른발을 찝으면은 몸이 등을 바로 뒤를 돌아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때 one, two, three, four 왔으면 손 모으면서 five, six. 자, 그대로 다시 왼발을 정면 쪽으로 돌아보려고 할게요. seven, eight. 그럼 이렇게 왼손 쪽으로 돌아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 뒤집는 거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골반까지 오 and 오 and 끝났어요. 오른발부터 왼손 쪽으로 뒤집어요. five, six. 다시 왼손 쪽으로 뒤집으면서 왼발 seven, 제스처 and 옆으로 one, 손 모으고요. two, three, four. 그대로 오른손 머리 넘기면서 오, 육, 칠, 팔. 브릿지 파트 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까지 왔으면은 손등이 바깥으로 향하게끔 오, 육, 칠, 팔에 모아주세요. 모으고 원에 바로 옆으로 펼쳐주세요. 일, 이 하고 한번 크로스하고 오, 육, 머리 한번 쓸고 손 내려주시면 됩니다.
별빛 가득한 눈을 봐 보석처럼 반짝.
다음 파트 바로 왼쪽으로 빠질게요. 일, 이, 삼, 새끼손가락부터 말고 삼, 사, 오, 육, 칠, 팔에 손바닥이 바깥쪽으로 향하게끔 만들어주고 왼손은 한번 감았다가 다시 오른손을 펼쳐줘요. 일, 이 왔으면 스, 주먹 정리하고 이제 손을 앞에서 뒤로 뱅글뱅글 두 바퀴. 오, 육, 칠, 팔.
반짝 멀리서 헤매지 마. 눈부시게 빛나 웃어봐도 활짝.
그대로 손 다시 아까처럼 올려줄게요. 일, 이, 삼, 사 오른발 한 걸음 나가면서 한 번 더. 오, 육, 칠, 이제 양손을 버리세요. 칠, 팔 어깨 넓이로 벌리고 고개부터 오른쪽 뒤로 왼쪽 앞으로 한 바퀴, 골반도 똑같이 오른쪽 뒤로 왼쪽 한 바퀴. 요거를 고개 골반 순서대로 돌려주시면 돼요. 자, 발 정리했죠? 고개부터 하나, 둘, 셋, 넷. 오른손 오, 육, 칠, 양손 팔.
꿈은 이 안에 있는 걸.
자, 양손으로 치면 이제 그냥 프리하게 앞으로 나갑니다. 이제 다시 오른손 치면서 일, 이, 삼, 사 손 앞으로 오, 뒤꿈치 and 육, 양손 칠, 팔 바로 발 모아주세요. 그리고 오른발 짚으면서 어깨 밑으로 한 번 더. 삼, 사 그럼 거의 뒤에 보고 있어요. 그때 왼손 먼저 넘겨주고 오, 육 손 크로스 칠 엉덩이 쓸어줍니다.
짐살라빔 짐 짐살라빔 짐 짐살라빔 짐 짐 짐살라빔 짐 짐살라빔 짐 짐살라빔 짐 짐
엉덩이를 쓸고 나서는 free로 자리 이동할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옆을 본 상태로 그대로 손 버려 버려 하듯이 원, 투, 두 번, 포, 두 번, 식스, 그대로 내리면 세븐, 에잇.
Zim, zimsalabim, zim, zimsalabim, zim, zimsalabim, zim, zim, zimsalabim, zim, zimsalabim, zim, zimsalabim, zim, zim.
손을 내렸죠? 그럼 이제 오른발부터 그냥 앞꿈치에서 뒤꿈치 순서대로 가볍게 밟으면서 스텝 해줄게요. 세븐, 오른발 원, 투, 제스처 그대로 손 주먹 파이브, 식스, 세븐 내리고 원, 투, 쓰리, 포 왔으면 오른손 위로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에 정리. 바로 할게요. And 왼손 위로 아까 이전에 한 것처럼 골반 up, 오른쪽부터 이제 왼팔 원, 투, 싱글 싱글 더블이죠. 더블 한 번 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왔으면 이제 손 위로 하면서 다리 모으고 원, 투에 오른발 듭니다. 자, 그러고요. 한 걸음 뒤로 갈게요. 오른발 그대로 쓰리, 포 와서 한 번 더 오른발 뒤로 파이브, 식스 오른손 그대로 정면 보면서 세븐, 에잇 왔으면은 포즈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끝! 지금까지 레드벨벳의 짐살라빔 튜토리얼 영상이었습니다. 저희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대한 피드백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보고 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